안녕하세요. 재혼하는 아주버님 때문에 골머리를 썩고 있는 40대 여성입니다. 아무리 한 번뿐인 인생이라고 후회 없이 살아야 한다지만 최소한 남한테 피해는 주지 말아야 하는 거 아닌가요? 그리고 제가 아주버님 때문에 골머리를 썩고 있다고 했지만 솔직히 어머님한테도 야속한 마음이 커요. 아주버님이나 남편이나 어머님 배 아파서 낳은 자식인데 어떻게 이렇게 차별을 하시는 건지. 하지만 제가 이런 소리를 하면 너는 자식이 없어서 모른다는 이해 못할 말씀만 하십니다. 아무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이야기를 해야 속이 좀 시원할까 싶은데 두서가 없더라도 한번 털어놔 볼게요. 남편하고는 지인의 소개로 만났는데 남편은 회사를 다니는 평범한 직장인이었고 저는 프리랜서로 일하는 작가였어요. 남편은 배려심이 넘치고 조용한 성격이었던 반면에 저는 좋은 건 좋다, 싫은 건 싫다를 확실히 말하는 성격이고요. 그래서 추측컨대 서로의 다른 점에 끌렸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저희는 이후로 알콩달콩 추억을 만들며 연애를 해나갔고 그렇게 2년 만에 부부의 연을 맺게 되었지요. 다만 남편과 결혼을 결심할 때 마음에 걸리던 게 딱 하나 있었는데 그건 남편의 가족관계였어요. 특히나 남편의 형, 아주버님이 문제였지요. 결혼 전 정식으로 아주버님을 소개받기 전 남편에게 아주버님은 도대체 어떤 사람이냐고 물은 적이 있어요. 그때 남편이 그러더라고요. 한마디로 표현할 수 있다면서 개쓰레기 같은 인간이라고요. 평소에 워낙 험한 소리를 입에 담지 않는 남편이었기에 남편이 말은 꽤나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처음에는 남편이 좀 너무하다 싶었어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자기 형제한테 저런 식으로 말을 하나 싶었거든요. 참고로 결혼 전에 아주버님과 자리를 했던 건 딱 두 번이었는데 솔직히 돌아가신 아버님을 대신하는 건가? 그래서 딴에는 저렇게 목에 힘을 주나 하고 생각했었죠. 그런데 막상 결혼을 하고 제대로 아주버님을 겪어보니 솔직히 남편이 왜 개쓰레기 같은 인간이라고 표현했는지 알만했습니다. 나이는 먹을 만큼 먹어서는 하는 생각이며 행동은 한마디로 철딱서니가 없었으니까요. 아니, 그나마 철딱서니가 없다는 표현은 제가 굉장히 순화해서 한 말이고 실제로는 그냥 개념이 없는 사람 같았어요. 처음 제가 남편과 결혼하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였습니다. 솔직히 아무리 아버님이 진작에 돌아가시고 이후로 어머님이 아주버님께 많이 의지를 하셨다고는 해도 그렇다고 자기가 아주버님은 아니잖아요. 그런데 매번 저한테 너, 야 이거 좀 해라 저거 좀 해라. 100번 양보해서 아주버님이랑 저랑 나이 차이가 제법 났으니 반말까진 어떻게 이해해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야, 너 이건 정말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주버님더러 호칭은 똑바로 좀 쓰자고 했어요. 저도 듣기 싫지만 남들이 들으면 욕한다고요. 그랬더니 저더러 나이도 어린 게 싸가지가 있네 없네. 어이가 없었죠. 그리고 말이 나와서 말이지만 그렇게 자기가 대접을 받고 싶으면 일단 하는 행동이나 역할부터가 아버님을 대신할 수 있어야 할 거 아닌가요?
하지만 사람이 얼마나 치졸하고 치사한지 모릅니다. 특히나 돈하고 관련된 상황이면 보고 있는 사람이 낯뜨거울 만한 짓도 스스럼없이 했지요. 매번 어머님 생신처럼 가족들이 모이는 자리가 생기면 누가 자기더러 돈 내라고 할까봐 먼저 선수치듯 돈이 있네 없네 소리를 하면서 얼마나 앓는 소리 죽는 소리를 해대는지 몰라요. 뿐만 아니라 자리도 꼭 제일 한쪽에 앉아서는 고기 굽고 이런 거 당연히 할 생각이 없고요. 식사가 끝나면 제일 늦장 부리면서 나와서는 아 벌써 계산을 했어? 거참 이런 식이에요. 그리고 언젠가부턴 그런 아주버님이 너무 눈에 거슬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모임 자리가 끝나면 제가 잊지 않고 계좌번호를 보냈습니다. 여기로 얼마 보내주세요 하고요. 그러면 또 자기는 별로 안 먹었네 어쩌네 하면서. 그러니 뭐 저는 물론이고 동생인 저희 남편이나 어린 신우도 그런 아주버님한테 무슨 좋은 감정이 있겠어요? 하지만 더 문제는 어머님이셨습니다. 아주버님이 하는 짓거리를 당신 두 눈으로 똑똑히 보시고도 결국 온갖 듣기 좋은 말은 다 아주버님한테만 하셨거든요. 그래도 형이 든든히 버티고 있어주니 이렇게 가족끼리 모일 수도 있는 거라면서요. 그러니 솔직히 제3자가 이런 말을 하면 안 되지만 오죽하면 형님이 애도 돈도 필요 없다고 이혼만 해달라고 빌었을까? 그게 좀 이해가 될 때도 있네요. 그리고 말이 나왔으니 남편의 하나뿐인 여동생 이야기도 좀 해볼까요? 그래도 아주버님에 비하면 신우와 남편의 사이는 그럭저럭 괜찮은 편이에요. 아이러니하게도 둘 다 어머님한테 사랑을 못 받아서 그런가 서로 처지를 이해하는 눈치거든요. 그리고 제가 보기엔 자기 코가 석자고 누가 누굴 걱정하는 건가 싶긴 한데 남편이 신우를 참으로 안쓰럽게 여깁니다. 남편이 말하길 어머님은 신우가 딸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그렇게 구박을 하며 키우셨대요. 신우가 중학교 때도 전교 1등만 하고 고등학교 때도 수재 소리를 들을 만큼 공부를 잘했는데 어머님이 여자가 대학 나와서 뭐하냐며 가지 말라고 안 보내준다고 하셨고요. 그리고 전 그 이야기를 듣고 솔직히 너무 황당해서 어머님이 달리 보일 지경이었어요. 저희 부모님만 해도 시부모님하고 비슷한 연배시지만 저나 저희 언니한테 딸이니 대학을 가라 마라 그런 말씀은 한 번도 한 적이 없으세요. 제 친구들도 자기들이 안 가겠다 해서 안 간 경우는 있었어도 부모님이 못 가게 해서 대학을 못 간 경우는 없었고요. 그래서 신우가 어머님 때문에 마음고생한 이야기를 들었을 땐 여러 가지로 충격이 컸네요. 하지만 저희 신우도 대단한 게 남편 말에 의하면 신우가 자기는 무슨 수를 써서라도 대학에 가겠다고 하더니 보란듯이 1년의 재수 끝에 서울에 있는 대학에 합격하여 이후로 장학금을 받으며 대학 생활을 했다는 거예요. 학벌이 좋으니 아르바이트도 고액의 과외 아르바이트만 했고요. 그러니 이후로는 뭐 신우도 성인이겠다, 돈도 제법 벌겠다. 한마디로 어머님이 이래라 저래라 하실 상황이 못 되셨던 거지요. 한편 신우는 대학을 졸업한 이후로는 바로 미국으로 떠나 직장을 구했고 지금은 미국에서 살고 있어요.
사실 제가 남편하고 결혼하고 얼마 되지 않았을 때 미국에서 잠깐 들어온 신우랑 어쩌다 술 한잔하면서 허심탄회하게 마음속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어요. 그리고 그때 지나가는 말처럼 신우가 그러대요. 어머님하고는 자기를 낳아주신 분이니 어쩔 수 없이 끊어내진 못하고 그냥 이렇게 연락하며 사는 거지. 솔직히 어머님 생각만 하면 울화가 치민다나요. 게다가 큰오빠인 아주버님도 재수없긴 마찬가지랍니다. 그래서 어머님이야 워낙에 아가씨를 차별했다는 이야기는 들었다. 하지만 아주버님은 왜 싫어하는 거냐고 물으니 그렇게 자기랑 둘째 오빠 그러니까 저희 남편이 어머님 때문에 마음고생하는 걸 옆에서 두 눈 똑똑히 봤으면서도 한 번을 위로라고 해준 적이 없대요. 언젠가 신우가 큰오빠인 아주버님에게 어머님이 오빠 이야기라면 그래도 귀담아 들어주시니 어떻게 좀 나서보라고 사정을 한 적도 있는데 그때도 아주버님이 아주 냉정하게 모른 척 했었다고요. 그래서 그때 너무 정떨어지고 시쳇말로 재수가 없어서 마음에서 큰오빠란 존재는 지워버렸답니다. 그리고 이런 사연을 알고 나니 솔직히 결혼 자체를 약간은 망설이게 됐습니다. 저는 화목한 가정에서 자랐기에 후에 저랑 결혼하게 될 사람도 저랑 비슷한 환경에서 자랐음 했으니까요. 하지만 결국 어쨌든 저는 남편을 사랑했기에 남편과 파혼을 생각하지는 못했어요. 더 솔직히 말하자면 제가 생각하는 방식이랄지 마음을 고쳐먹었지요. 남편이나 신우나 아주버님과 어머님 이야기만 나오면 치를 떠는 걸로 봐서는 문제가 있는 건 확실했지만 막말로 같이 살자고 그러는 것도 아니고 설령 같이 살아야 하는 상황이 오더라도 그 둘이 같이 살겠지. 나한테 같이 살자고 할 일은 없겠다 싶었으니까요. 그래서 오며 가며 서로 챙겨야 하는 날 몇 번 말고는 얼마나 마주치며 살겠나 싶대요. 그래서 그냥 그렇게 봐야 할 때는 보면 되는 거고 스트레스 받으면 그때그때 방법을 찾아서 풀어가며 살면 된다고 생각하고 예정대로 식을 올렸어요. 그런데 결혼해서 살아보니까 아주버님은 남편 말대로 개쓰레기가 맞았습니다. 앞에서 지나가듯 말하긴 했지만 저희가 결혼하고 3달쯤 됐을 때 그 집에서 이혼 이야기가 나왔는데 아주버님이 이혼하자는 형님 마음을 돌리려고 별소리를 다한 눈치였어요. 이혼 안 한다고 하면 집 명의를 형님 명의로 바꿔주겠다고 달콤한 제안을 하기도 했고 이혼했다간 두 번 다신 네 자식 못 보고 살 줄 알라며 말도 안 되는 협박도 했다가 그런데 정말 무서운 건 아주버님이 무슨 소리를 해도 형님이 조금도 흔들리는 눈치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오히려 아주버님이 그런 이야기를 꺼낼 때마다 정 떨어지는 소리만 골라해줘서 고맙다는 식이었고 다 필요 없으니 이혼만 해달라고 하더라니까요. 그리고 그래도 저는 설마 형님이 자기 애를 놓고 이혼을 하겠나 싶었는데 정말 양육권이고 뭐고 다 포기하고 이혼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때부터 문제였습니다. 원래도 아주버님 아들, 그러니까 시조카가 참으로 예의가 없긴 했어요. 어린 게 지밖에 몰라서 밥상에 지가 먹고 싶은 반찬이 없으면 숟가락 젓가락을 집어던지는 일도 있었고, 갖고 싶은 걸 안 사주면 그냥 길바닥에 드러눕는 게 예산일이었죠. 그리고 이혼한 형님은 체구가 작고 마른 분이셨는데 시조카는 초등학생이면서도 키도 크고 덩치도 커서 형님이 어떻게 힘으로는 당해내지 못하는 눈치였습니다. 막말로 시조카가 형님 손목을 잡고 비틀면 형님이 표현하기를 손목이 뽑혀나가는 것 같았다나요? 그런데 아무튼 이런 시조카가 이제 그나마 안 된다 하지 마라 잔소리를 퍼붓던 엄마까지 사라졌으니 한마디로 누구도 막을 수 없는 폭주기관차가 돼버린 셈이었죠. 하지만 그렇다고 한들 솔직히 시조카가 제 인생에 얼마나 큰 피해를 준 것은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자주 보는 사이도 아니었고 집이 가까운 것도 아니었고 한마디로 접점이 없었으니까요. 그래서 가끔 만나서 볼썽사나운 모습을 보게 되더라도 남편이나 저나 속으로 질색을 했을 뿐 대놓고 티를 낸 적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정말 이게 문제였을까요? 왜인지 아주버님은 저희 부부가 시조카를 예뻐한다고 정말 큰 오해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그 오해로 인해 생각지도 못한 소리까지 듣게 되었죠. 저희가 결혼한 지 1년이 넘어가면서 슬슬 아이를 가져볼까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한 때였어요. 하루는 아주버님이 어머님 댁으로 저희 부부를 부르대요. 긴히 할 이야기가 있다면서 말이죠. 그리고 저는 솔직히 아주버님이 돈이라도 빌려달라고 하려고 저희를 부르나 생각했어요. 일전에도 어머님을 통해서 돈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으니까요. 그래서 돈 이야기가 나오면 어떻게 대응할지 제 나름대로 마음의 준비랄까. 아무튼 그렇게 만났어요. 그런데 아주버님이 꺼낸 이야기는 뜻밖이었습니다. 한다는 말이 자기가 결혼할 사람이 생겼다는 거예요. 솔직히 황당하고 어이가 없었습니다. 일단 이혼한 지 1년도 안 된 아주버님이 사귄 지 1년 되었다는 여자를 재혼 상대라고 소개하는 것 자체가 웃기고 황당했고요. 한편으론 저런 인간이 뭐 좋다고 그 여자는 저 인간이 어떤 인간인지 아나 하는 생각이었죠. 그런데 뭐 솔직히 둘만 좋다면야 또 제가 나설 자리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다른 이야기는 안 하고 그냥 축하한다 소리만 했습니다. 어쨌든지 간에 남자 혼자서 애를 키우는 것도 쉬운 일은 아니었을 테니 뭐 이래저래 아내 자리를 비워두기가 싫었나 보다 생각하면서요. 그런데 아주버님은 자기가 재혼을 하는데 저희의 협조가 꼭 필요하다면서 부탁 좀 하겠다더니 정말 꿈에서조차 생각해 본 적 없는 소리를 꺼냈습니다. 자기도 이번에 재혼을 하면 저희처럼 알콩달콩 신혼을 즐겨보고 싶다면서 시조카를 저희더러 당분간 데리고 살라는 거였죠.
이건 뭐 듣자마자 망치로 머리를 한 대 맞은 것처럼 황당했고 그렇다고 뭐 애매하게 대답할 문제가 아니었어요. 단 1초의 망설임도 없이 싫다고 했습니다. 재혼을 하시던지 말던지 그건 제가 왈가왈부할 문제가 아니고 막말로 시조카를 직접 키우시던지 어디 다른 데 맡기시던지 그것도 알아서 하시라고. 다만 확실한 건 저는 못 맡는다고요. 그리고 옆에 있던 남편도 아주버님더러 진짜 제정신이냐며 목소리를 높였어요. 여자애 환장했냐고, 자식까지 남의 집에 보내가며 재혼 타령이냐고요. 그러자 아주버님이 남편더러 너는 같은 남자가 돼서는 자기 입장을 이해를 못하냐면서 적반하장으로 나왔습니다. 형이 평생 혼자 호래비로 사는 꼴을 봐야 직성이 풀리겠냐면서요. 하지만 아주버님이 뭐라건 간에 저도 남편도 질려버려서 들은 척도 안 했습니다. 그저 애아빠면 애아빠다운 선택을 하라고 막말로 초혼도 아니고 재혼을 하는 마당에 무슨 신혼타령이냐며 남들이 들으면 웃는다 했죠. 그리고 그때였습니다. 어쩐 일로 가만히 계시던 어머님이 냅다 저희 남편 등짝을 짝 소리나게 갈기시며 싸가지 없는 놈이라고 욕을 하시는 거예요. 지 형 앞길 막으려고 아주 환장을 했다면서. 그리고 그 순간 저도 모르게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어머님더러 지금 뭐 하시는 거냐고, 경우가 없는 건 아주버님인데 왜 멀쩡한 저희 남편한테 그러시냐 했죠. 그랬더니 어머님이 저더러 어차피 너도 언젠가 애 갖고 낳고 키울 거 아니냐며 연습한다 생각하고 시조카 좀 데리고 있으면 어떻냐고. 그리고는 뭘 하셨더라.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옛날 같으면 시조카도 내 자식이다 생각하고 젖먹이며 키웠다면서 그러라는 것도 아닌데 유난이라나요? 그래서 그럼 어머님이 맡아서 키워주시면 되는 거 아니냐고 받아쳤습니다. 어머님이야말로 챙겨야 할 남편도 없으시고 그렇다고 어디 일을 다니시는 것도 아닌데 손자 재롱이나 보고 산다 생각하고 키워주시면 되겠다고요. 그랬더니 어머님도 순간 표정이 굳는 게 솔직히 어머님도 당신 손자 개차반이고 당신 혼자 감당 못한다는 거 잘 알고 계셨을 테지요. 그리고 저랑 남편은 아주버님더러 신혼타령하지 말고 자식이나 똑바로 키우라 했습니다. 특히 저희 남편이 아주버님더러 형 같은 인간으로 키우고 싶어서 작정했냐면서 애한테 차마 할 소리는 아니지만 저렇게 크면 형이나 똑같다. 지 밥값도 못하고 산다고 하대요. 그리고는 어머님께는 돌아가실 때까지 어디 한번 그렇게 큰아들만 챙기고 살아보시라며 아주 독하게 말을 했어요. 어머님은 무슨 뜻으로 제 등을 그렇게 때리셨는지 모르겠지만 나도 이제 곧 불혹인데 이 나이가 되어도 어머니가 형만 아끼시는 걸 보니 마음이 아프다며 그간 잘해드린 게 다 무슨 의미가 있었나 싶다고 이제 자기도 호구짓은 안 하겠다는 식으로 이야기하더라고요. 태어나고 싶어서 어머니 자식으로 태어났냐? 내가 둘째로 낳아달랬냐? 왜 낳아놓고 매번 사람 차별하고 기분 나쁘게 하시냐? 어머니가 나를 아끼시는 것도 아닌데 이제 자식 노릇 안 하겠다면서요.
그리고 저는 그런 남편 옆에서 그 어떤 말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제가 모르는 그 몇십 년의 세월 동안 남편도 나름대로 맺힌 게 있으니 그러는 게 아니겠나 싶어서 그냥 남편에게 새로운 울타리가 되어줘야겠단 생각만 했달까요? 그리고 한편으론 남자는 숟가락 들 힘만 있으면 여자를 찾는다더니 꼭 아주버님 같은 사람한테 하는 소리가 아닌가 싶어요. 형님이랑 이혼할 때 그렇게 치를 떨어대고는 아들을 보여주네 안 보여주네 아주 난리도 아니더니 무슨 신혼을 즐기고 싶다고 저희더러 자기 애를 키워달라는 게 이게 정상적인 부모가 할 수 있는 생각인가요? 정말 아직 제가 자식이 없어서 뭘 모르는 건지. 아무튼 어머님 밑에서 아주버님 같은 이상한 자식도 나오고 그걸 보면 그래도 저희 남편이나 신우는 그럭저럭 잘 자란 것 같은데 정말 좋은 부모라는 것도 어려운 것 같고 저러다 시조카는 어떻게 클런지 그것도 제 알바는 아니지만 그래도 걱정스럽네요. 물론 제가 제일 염려하고 신경 써야 할 건 저희 가정, 제 남편이겠지만요.